안녕하세요. 청주의 월화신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어, 이번 시간에도 사주를 하나 가져왔어요.
네.
이분은 여자분이거든요.
아, 네네.
네, 좀 잘 좀 봐주세요.
감사합니다. 네. 아, 음력으로. 와, 이분은 콩난데 콩나고 판난데 판나는 그런 강직한 성품을 가지신 분입니다. 그러는데 어, 내 대운에서 좀 꺾였어요. 내 대운에 꺾여서 내가 높은 자리에 있다가 음, 낮은 자리로 약간 내앉은 격이고 내 고향을 등지고 타관계치로 나가라 그랬으니 어, 예를 들어 수도 서울에 살았다면 지방으로 갔겠죠. 내 고향을 등지고 타관으로 가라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타관에 가 계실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는 어, 이분이 정말 우리나라 대통령 못지않은 그런 지혜와, 지혜와 머리가 총명한 분이십니다. 대통령보다도 더. 이런 분이 대통령 자리에 앉았으면 우리나라가 잘 살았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이분이 어, 여자분이라도 사주는 남자 사주예요. 그렇게 해서 남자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어, 여자 그러니 내가 범 같은 범 같은 성격을 가지고 내 앞에 알짱거리는 거는 왕 하고 물어. 어? 확 앙 하고 물어요. 물어서 흔드는 성격이에요. 여자래도. 근데 이런 분이 정치를 하셨다면, 응? 되게 잘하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분이 무슨 법관을 했다면, 응? 정말 그 비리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호랑이가 앙 하고 물어가지고 다 처리했을 것 같아요. 우리나라 비리들이 너무 많잖아, 정치에. 응? 그러는데 이분이 지금 그렇게 내 나름대로의 내 기동력과, 어? 내 그 활약을, 호랑이가 활약을 못하고 토끼 마냥 오그라들어져 있어. 어? 누가 위에서 이 사람을 그냥 그 토끼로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러는데 한 번은, 한 번은 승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어? 이 양반이 범으로 말, 저기 용으로 말하면 머리 몸뚱아리가 있는데 꼬리가 좀 짧아. 꼬리가, 꼬리가 어, 짧다는 건 꼬리가 조금 없다는 얘기야. 요만큼이. 그래서 요 꼬리가 조금 요만큼 없어서 조금 느긋하게 기회를 봐서, 어? 물었어야 돼. 근데 그냥 막무가내 다 물었단 말이야. 어? 그렇게 하고 또 누군가가 이, 이분 편에서 같이 그 협력했던 분이 있어요. 어, 협력했던 분이 있는데 그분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지금 다, 어, 좀 내려앉은 격으로 나옵니다, 사주가. 그런데 한 번은 이분이 승천하지 않을까. 어? 시간이 걸리고 세월은 조금 가지만 승천할 것 같아요. 승천해서 내 자리에서 이분이 꽝꽝꽝, 어? 도장을 이, 이 저거를 재판을 꽝꽝꽝 하면서 너는 이렇게 내가 물었으니 던지고, 저놈은 옛날에 어? 비리가 많아 던지고, 어? 이렇게 해서 이분이 한 번은 한 번은 이분이 높은 자리에 올라와서 다 잘못한 사람, 사람들을 다 이렇게 물어서 뜯어서 내려앉을 것 같아요. 이분도 어, 정치 싸움에 내가 내려앉은 것 같아. 정치 싸움하는 그런 정치, 정치인들이, 정치인들과 또 법에, 법에 관련된, 관련된 사람들을 이분이, 이분이 누구 말 듣고 잘못했고, 누구 말 듣고 잘못했는데 이분이 볼 때는 자기들은 잘했다 그래. 근데 내가 볼 때는 다 도둑놈인 거야. 이놈도 도둑놈, 저놈도 도둑놈, 이년도 도둑놈, 저년도 도둑놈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옳다고 주장하다 보니까 이분이 다쳤어요. 이분이 뭐 하시는 분입니까?
이분은요, 임은정 부장검사라고요.
네.
그 검, 예, 검찰계에서는 이단아로 통하는 분이십니다.
임은정? 아, 네.
이분,
글쎄, 저기, 뭐, 뉴스에서는 본 것 같아요. 그 이분이, 어, 그 전에 뉴스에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뭐, 좀, 이분이, 이런 분이 그러면은, 그 부장 아주 이분이 그냥 그런 자리에서 있어서 그냥 저기, 응? 심판을 잘했어야 되는데, 이분이 그냥 지금 활약을 못하고 있어.
예,
어, 활약을 못하고 있고, 지금 내 고향을 등을 지라고 그래서 타간으로 가랐으니까 어디로, 어디로 간 것 같아.
예, 지방으로 좌천됐어요.
어, 지방으로, 어, 된 것 같아. 근데, 아유, 이런 분이 위에 올라와서, 응? 이런 분이 저거를 해야 돼. 검사를 하면서, 어? 이분이 그냥, 어? 잘못한 거는 땅땅땅 해갖고 다 가둬버려야 돼. 응? 썩은, 썩은 정치하는 사람들도 많고, 응? 도둑질하는, 응? 판검사도 많아. 눈 감아주는 판검사 많고, 응? 위에서 이렇게 하라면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면 이렇게 하는데, 이분은 그런 거를 못, 못 보는 분이에요. 너무 정직해서. 어, 너무 정직하고 너무 어, 어진 성품과 고지식한 성품과, 응? 오직 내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정직하게 살았기 때문에 그거를 눈 감지 못하다 보니 내가 당, 내가 어, 상처를 받았다 그래. 어, 내가 상처를 받았다 그래. 그래서 이 분은 언젠가는 어, 위에 올라와서 다시 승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그렇게 밑에 자, 자청만 어, 하고 있을 그런 사주는 아니에요.
그럼 앞으로는 활약이 대단히 있을 거라고 예상하시는 거죠?
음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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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몇 년 안 가서 활약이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
만약에 우두머리가 바뀌면, 우리나라 별이 바뀌면 이분이 좀 좋은 자리로 가지 않을까요?
예. 아, 네.
음, 그냥 별이 바뀌었다고 해서 이분을 그냥 밑에 놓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음, 이분이 지금, 음, 뭐를, 책을 만드는 것 같아.
뭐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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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나라 정치에 대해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뭐 책을 좀 쓰는 것 같고 뭘 만드는 것 같아. 그런 게 보여요. 이렇게 불을 이런 책상에다 이렇게 불을 켜놓고 밤에 뭘 열심히 써요.
아, 네.
네, 책상에서 뭐 열심히 써요.
아, 그래요?
응, 네.
제가 그건 잘 몰라가지고요.
네, 네. 하여튼 그런 게 보입니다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제 눈에. 음. 네, 감사합니다.